자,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홍수의 돌범, 청소의 강호 제칠 경기에 만났습니다. 자, 두 싸움소 두 번째 만남이 되겠습니다. 과거 첫 번째 대결 시 청소의 강호가 사 라운드에서 승리를 가져갔었습니다. 자, 오랜만에 만난 만큼 상대와 인사를 나누고 있는 돌범과 강호. 자, 슬쩍 본인의 기량을 보여줬습니다. 강호와 그리고 돌범입니다. 자, 시작과 동시에 서로가 서로를 알아본 듯합니다. 머리를 좌우로 계속해서 움직여주면서 경기를 천천히 풀어나가보는 돌범과 강호. 여덟 살의 돌범, 다섯 살의 강호. 자, 나이에서는 차이가 조금 나지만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듯 강호가 일 승 먼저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밀어보는 홍수의 돌범입니다. 자, 순식간에 경기장 중앙까지 밀어봤던 돌범. 자, 오늘 경기에서는 지지 않겠다는 본인의 의지를 한번 보여줬습니다. 홍수의 돌범. 자, 한 번의 밀치기 이후로 조금 더 신중해지고 있는 양측 싸움서. 밀치기 자세에서 공격할 루트를 계속해서 찾고 있습니다. 강호. 자, 자리싸움이 굉장히 치열한데요. 돌범과 강호 밀어봅니다. 강호. 자, 옆으로 한번 밀어봤던 강호입니다. 자, 기회를 상당히 잘 살렸었던 강호. 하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홍수의 돌범.
자, 금일 설 연휴를 맞이해서 우리의 살아있는 전통 소싸움 경기를 아주 시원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돌범과 강호. 다시 한번 더 밀어보려는 돌범. 강호의 밀치기. 자, 일 라운드부터 본인들의 기량을 마음껏 펼쳐 보이고 있는 양측 싸움소. 두 싸움소 모두 쉽게 포기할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경기장 중앙에서 치열한 자리싸움. 일 라운드 경기 시간 사 분대를 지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밀치기. 자, 상대의 허점이 보인다면 다시 한 번 더 시원한 밀치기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머리를 움직여주면서 상대를 살피는 강호와 돌범. 일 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경기장 중앙에 자리 잡고 있는 양측 싸움소. 밀어보려는 강호, 반격 시도하는 돌범. 경기 시간 오 분을 지나면서 제칠 경기 이 라운드에 접어들었습니다. 자, 두 싸움소 두 번째 맞대결. 본인들의 실력을 마음껏 펼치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상대입니다. 양측 싸움소 모두 칠 할대 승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승률이 좋다는 것은 실력이 있는 우수한 싸움소들이고요. 힘과 기술, 끈기까지 모두 골고루 갖추고 있는 돌범과 강호. 자세 낮추고 압박에 들어갑니다. 강호. 청소의 강호.
밀치기 양측 싸움소 밀어봅니다. 강호 대받아서 들어옵니다. 돌범. 자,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공격 하나하나에 신중해지고 있는 양측 싸움소. 자, 밀어볼려, 밀어봅니다. 돌범. 홍소의 돌범 잘 받아냈습니다. 청소의 강호. 자, 계속해서 두 싸움소 모두 오늘 방문해주신 고객분들께 본인들의 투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머리를 맡은 채 잠시 호흡을 고르고 있는 두 싸움소. 자, 일 라운드 휘슬 소리와 함께 쉬지 않고 움직여 주었습니다. 차분히 호흡을 정리한 두 싸움소 다시 한번 움직여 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값진 승리를 가져갑니다. 제칠 경기 마무리 되겠습니다. 제칠 경기의 결과는 양측 전광판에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